트위치에서 오버워치 투를 시청하고 전설 키리코 스킨을 받으세요 라는 제목으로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지금 오버워치 투를 미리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Overwatch 팀의 에런 켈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요즘 매일같이 오버워치 투와 관련한 새로운 소식들이 들려오고 있어서 하루하루 설레는데요. 시월 오일 오버워치 투 출시를 앞두고 또 여러가지 흥미로운 소식들을 준비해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첫 번째 소식, 오버워치 공식 유튜브 채널에 오버워치의 게임 디렉터 아론 켈러가 한국말까지 하면서 등장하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과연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보시죠.
Overwatch.
음?
오랜만입니다, 영웅들이여.
윈스턴 목소리다.
그러고 보니 당신을 만난 것도 아주 오래전 일이군요.
와, 와,
하지만 눈을 감으면 이렇게 바로 어제 일처럼 선명합니다.
다인 부활? 갈래화살?
함께 싸웠던 그 순간들이 말이죠.
전설적입니다. 와, 일 시즌 점수. 오! 황제의 대지분쇄. 와, 미로의 윈스턴까지. 진짜 하나하나 기억 안 나는 게 없다. 학살 겐지.
내게는 보이는군요.
줌바의 아이엠발대 중력자탄.
여전히 웃고 있는 당신의 모습.
와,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오버워치 월드컵 천장 분쇄.
다시 한번 우리의 손을 잡아주시겠습니까?
와, 소름 돋았어.
오버워치 투의 세계 속에서 말이죠.
우리가 함께 싸웠던 영광스러운 날들.
우리 모두가 오버워치를 외치던 그 순간.
하나가 될 수 있어.
와.
오버워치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어이, 반가운 얼굴. 우리 다시 한번 해볼까? 우리 모두 함께 다시 해보는 겁니다.
<laughs>
만나서 반가워. 나 키리코와 함께 세상을 바꿔볼까?
이제 그 상상을 현실로 만들 차례입니다.
와, 짱리코.
오버워치 투는 현실이니까요.
열정을 다시 태워봐.
와, 어떻게 모르는 장면이 하나도 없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Overwatch 팀의 에런 켈러입니다. I am so excited to be talking to our Korean players in this exclusive video. What does Overwatch mean to you? From the twenty sixteen Overwatch Festival in Busan, with the Overwatch logo shining in the night sky over Gwangan Bridge, to the Overwatch Apex Finals, where we showcased the game to the crowds gathered in front of Jamsil Lotte World Tower, to the debut of the Busan map to the entire world, you have been with us every step of the way.
We are always learning and being inspired by our Korean fans and players. The Korean gaming community is world-renowned for its skill, dedication, and passion. Many of the Overwatch League players are from Korea, and they elevate the league with the skill and the many amazing memories that they create.
맞지 맞지.
Overwatch and Korea have always been very close, and we are so excited for this new era of Overwatch <laughs> with new heroes, Sojourn, Junker Queen, and Kiriko, new maps, new features, and the new competitive system in Overwatch two.
그럼 한국용도 좀 내주라. 그쵸.
We would love for you to play the game and give us your feedback. The Overwatch team is listening. We are always striving to make the game better, and we want to make the most epic experience that we can for all of you. So, will you join us on this new journey in Overwatch two on October fifth, just like you did in twenty sixteen?
와, 육 년이 흘렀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난날의 열정 다시 태울 준비가 되셨나요? 라는 영상이었고요. 추억도 느껴지고 설렘도 느껴지는 영상이었습니다. 지난 육 년 동안의 일들이 순식간에 지나가 버린 기분이네요. 믿습니다. 오버워치 투. 두 번째 소식, 오버워치 공식 홈페이지에 트위치에서 오버워치 투를 시청하고 전설 키리코 스킨을 받으세요 라는 제목으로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오버워치 투 출시를 기념하여 트위치 드롭스를 통해 전설 스카잔 키리코 스킨과 키리코용 스프레이 날카롭게 도넛 무기 장식까지 얻으실 수 있다고 하는데요. 드롭스 획득 방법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예전에 트위치에서 드롭스에 참여한 적이 있더라도 트위치 계정과 배틀넷 계정을 다시 연결해야만 오버워치 투 트위치 드롭스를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꼭 다시 연결하세요. 배틀넷 계정을 트위치에 연결하는 방법은 매우 간단한데요. 배틀넷 계정에 로그인을 한 후 배틀넷 연결 페이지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맨 아래에 있는 트위치를 찾은 다음 해당 계정 연결 버튼을 누른 후 안내 절차를 따르면 되는데요. 딱 오 초 만에 손쉽게 연결이 됩니다. 해당 배틀넷 연결 페이지는 접속하기 쉽게 아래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을 하셨다면 이제 드롭스를 얻으실 수 있는 날짜를 기억하셔야 하는데요. 먼저 전설 스카잔 키리코 스킨은 한국 시각으로 시월 팔일 오전 여섯 시부터 시월 십칠일 오후 세 시 오십구 분 사이에 트위치에서 오버워치 투 카테고리에 속하는 아무 스트리밍 방송을 총 여섯 시간 시청하면 전설 스카잔 키리코 스킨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시월 십팔일 새벽 세 시부터 시월 이십사일 오후 네 시 사이에 오버워치 투 카테고리에 속하는 아무 스트리밍 방송을 두 시간 시청하면 날카롭게 키리코 스프레이를 받으실 수 있고요. 이 기간 동안 총 다섯 시간 시청하면 도넛 무기장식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드롭스는 시청시간을 채운 후 최대 이십사 시간 내로 들어온다고 하고요. 꼭 한 채널만 쭉 봐야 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삼십 분, 저기서 한 시간, 다시 여기서 두 시간을 봐도 총 세 시간 삼십 분으로 합산이 된다고 하고요. 대신 한 번에 두 개의 채널을 본다고 더 빠르게 채워지진 않는다고 합니다. 드롭스로 받을 수 있는 스카잔 스킨 같이 한번 보실까요? 캐주얼한 느낌이 그래피티 트레이서랑 비슷한데요. 개인적으로 너무 마음에 드는 스킨입니다. 정화의 방울 모습이고요. 쿠나이 모습입니다.
치유의 부적 모습이고요. 날카롭게 키리코 스프레이입니다. 본업 무기 장식이고요. 무기 장식은 참고로 인게임 화면에서 요런 느낌으로 보입니다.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다음으로 세 번째 소식입니다. 시월 오일 새벽 네 시 오버워치투가 출시하자마자 즉시 게임을 하고 싶은 분들을 위한 정보입니다. 오버워치투 전투 준비 출시에 미리 대비하세요 라는 제목으로 글이 하나 또 올라왔는데요. 기존 오버워치 유저와 감시기지 팩을 보유한 유저는 지금 오버워치투를 미리 다운로드 하실 수 있습니다. 약 오십 기가 정도 되는 용량이라고 하는데요. 배틀넷에서 해당 자동 업데이트를 활성화해 놓으신 분들은 자동으로 다운로드가 되실 거고요. 안 되어 계신 분들은 해당 톱니바퀴 버튼을 눌러 이 업데이트 확인 버튼을 통해 다운로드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운로드가 되신 분들은 아래에 사전 출시 컨텐츠를 다운로드 했습니다 라고 이렇게 뜨고요. 더불어 시월 사일 새벽 한 시에는 오버워치 원의 서비스가 중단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십칠 시간 뒤인 시월 오일 새벽 네 시부터 오버워치 투 플레이를 하실 수 있고요. 일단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인데요. 마지막으로 지난 소식 영상 이후에 해당 Super Thanks를 쏴주신 이두박근님, 이재훈님, 브리트니 점렌님, 나는야백김치님, 트위치 웅이짱짱님, 화이트윙님, 포에버님, 이걸찐님, 미코미콘 양양님, 엘에스더블유님, 양코야미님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무튼 유튜브님 사랑합니다. 아? 이렇게 Super Thanks를 쏴주시면 꼭 영상에서 언급과 함께 하트와 댓글을 남기고 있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엔터 다이어씨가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